오랜만에 첼 많은 게임 하려니까 빡세네. 피롱스가 가장 잘 이해하고 가장 잘하는 deck Twisted Fated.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트페 덱은 그냥 뭐 쉬운 덱, 날먹 덱 아니냐 하는데 이 트페 덱도 이 디테일이 있어. 그 깊은 디테일을 내가 한번 보여줘야 되겠구만. 아, 이거 사야 되는데. 아, 근데 잠글 순 없다. 어! 아, 요즘 다이나모가 진짜 좋은데. 올프리즘 잠깐만. 야, 올프리즘에 이 다음에 상징 나올 수도 있어. 가야지! 그래, 아니 이게 내가 하나 배웠잖아. 이번에 내가 하나 배웠기 때문에 올프리즘에서는 상징 노리는 플레이를 하는 게 맞아. 풀골이면 그 다음에 상징이 안 뜨는데 풀프리면 떠. 방조는 이거 못 참아. 올프리즘이라. 폭발에다가 처형에다가 거리. 자, 이거 건실하게 비웁니다.
찌그러뜨려주마.
그래, 또 과감할 때는 또 과감할 줄 알아야 돼. 솔직히 올프리즘에서 과감하게 안 한다? 오히려 순방 못해. 그래도 아니 이게 디테일을 그래도 좀 쌓아가니까 성장하는 게 느껴져 스스로도. 어? 올프리즘에는 상징을 먹으면 좋다. 왜냐? 방조는 더 좋지. 9렙 찍으면 10 시너지 되니까. 두 번째 증강에서 상징이 뜬다. 프리즘으로. 골드는 안 뜨는데. 뭐 여기서 뒤집게 나오면 그냥 끝이고. 아, 깨비. 친구야, 이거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달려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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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쉣. 안 달려오네. <laughs> 달려오면 줄까 고민했는데, 아, 이 친구 진심을 안 보이네. 자, 이제 나는 여기서 고민해야 될 게 리롤을 쳐서 사이퍼를 맞출 것인가. No. 일단 저 친구 먼저 담그고 생각해야 돼. 아, 근데 오늘은 이렇게 고점 보다가 이 박는 경우가 많던데. 아, 잠깐만. 아니, 건실하게 했으면 이거 복제기에다가 특패 쓰고 연승 가능인데. 아. 그렇지. 난 대게 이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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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laughs> 진짜 한 명 들어왔네. 이번에 롤 쳐가지고 거악 좀 찾아야 돼.
좋아.
비밀을 간직하라고 있는 거죠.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아, 이러면 담길 수도 있는데. 아, 진짜 또 바로 만나는 거 봐라. 자, 전망 게임이다. 이건 사실 뭐 라스트를 팔았어도 이기는 그림이야.
Go! 아! 일단 이거 먹어. 아, 지금 약간 좆된 그림 되긴 했어. 그래도 막증강도 프리즘이잖아.
잠깐.
그거에 건 거야. 마지막 증강도 프리즘이라는 거에. 왜냐, 그러면 확률적으로 지금 거리에 악마 이 상징이 나올 확률이 높지. 왜냐, 나는 프리즘 3번 봤거든. 이러면 이제 상징 나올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올라있는 상태란 말이야. 이거는 걸어올 만한 근거 있는 선택이야. 아니면 뭐 초반에서 뒤집게. 3, 2, 1! 제발! 아, 솔직히 4사이퍼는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 사실 지금 사이퍼 타고 있는 거는 크게 막 유의미하지 않아.
비밀은 간직하라고 있죠.
그러니까 250까지 가야 되는데 만약에 뒤집개라도 먹으려면 그것도 사실 지금 힘들고. 아, 진짜 이것도 건실하게 게임 안 해버렸다. 1억 천금을 <laughs> 노린. 아, 그래. 가끔, 아니 가끔이 아니라 평소에는 이렇게 노리면 잘 뜰 때가 많아요. 아, 어차피 좆땡겨. 좀 더 가보자. 예? 어차피 지금 좆됐기 때문에.
뭐야, 날 맞히려고 했던 거야?
아니, 다 팔면 9렙 가능하긴 하지. 사이퍼 보상도 있고 이성장 안 하고 갈 수 있는데, 근데 뒤집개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의 싸움인데. 3, 2, 1! 와우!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드디어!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
아, 잠깐만! 아, 자체 손해봤어. 아, 이거 왜 돈이 아니야.
왜 그리 급한지.
제발. 와!
인생은 짧고 굵게.
아, 근데 그게 와!
이 코를 야면 큰 코 다쳐.
와!
<laughs> 그래, 이게 인간 승리지. 이게 인간 승리야. 와, 만약에 이거 붙인 거 1원 없어가지고 안 됐으면 진짜 울었다. <laughs> 진짜 이거 1원 창조 손해봐가지고 만약에 안 됐으면 날먹 맛있고. 아, 솔직히 얘 니코 이성 보고 아 이거 니코 안 나오겠다 이 생각 잠깐 했지만 될 놈 되리야. 에? 될 놈 되리야. 와우.
순간을 만끽해라.
밀었어 밀었어 뿌직뿌직 싸. 아, 근데 사미라 템이야. 템을 바꿔볼까 그냥? 아, 아니야 무슨 소리니? 그냥 이렇게 써. 개짓거리야. 아, 이거 바꿔볼까 진짜? 지금 제조업계 3개인데?
각오해!
아, 근데 아니 지금 뭔가 불안불안하다. <laughs> 아니 잠깐만, 좋아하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얼마나 똑똑한가
아, 나도 거리의 악마 자크 쓸까 좀 고민되는데, 근데 이게 사미라가 이성이라 증폭 책략 있는 게 좋을 것 같거든. 아니 지금 갈까 말까 갈까 말까를 지금 고민 중이야.
딱 좋은 날이야.
아니 지금 내가 그래도 이렇게 맞추고 약간 두려워하는 게 왜냐, 알이 나는 안 터졌어. 근데 약간 알이 터진 애 만날 수도 있거든. 그 타이밍에, 그러니까 알 터진 애 대 알 안 터진 애 타이밍 때 내가 질 수 있어서 그래. 그것만 지나면 1등 같거든?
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
피바락이 안 나와. 됐다. 아, 됐다. 이러면 진짜 변수 없어. 지금 적투는 갈까 말까 좀 고민인데, 아니 이거 무조건 승천하지 않나?
각오해!
나도 약간 그런 마인드야. 무조건 승천할 것 같은데?
10거악이라 죽을 리는 없을 듯? 그렇지, 승천해 주면서 뭐? 체력 15,000 쌈이라우. 쪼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 문도만 믿어라.
와, 페어봐. 이거 그냥 그 면상 3이라를 해야 되겠다. 그냥 방마저 올리라고. 아니다, 만화하자. <laughs> 아니 거결도 아닌데 뭐 면상할 필요 있나? 존나 그냥 에? 잘리네. 얘 브랜드가 2성이면 솔직히 안 쫄릴 것 같은데 브랜드가 1성이라 니코라. 이러면 진짜 면상 3이라 해도 되나? 와우. 한번 쪼튜브 각 뽑으러 가보자이. 아 근데 이거 승천 터질 때까지 싸웠으면 좋겠는데? 과연 체력 거결 피바락이 있으면 난리 난다잉. 아 거기까지 못 싸우네. 아 너무 세, 너무 세. 진짜 난동꾼도 아닌데 15,000 가는 게 진짜 개쩌네. 지금 너무 또 세긴 하네. 그럼 한번 해볼까? 그래? Let's go. 어! 여명샤미라.
참으로 통쾌한 사냥이로군.
너 아주 큰일 났어.
근데 징크스는 적투가 좀 더 좋다. 자 가보자 가보자. 이건 진짜 죽지 안 죽어. 이게 방마저도 오르고 진짜 공격력도 미쳐가지고 면상으로 그냥 여명 죽여버려. 딜 안 들어오는 거 봐. 에? 아 근데 공속 졸라 느리긴 하다. 이거는 한번 그 맛있게 싸워야 되겠구만. 요렇게 갑니다. 진정한 면상. 이 거결 쌓이고 피바 쌓이고 하면 안 죽을 것 같은데? 어차피 피 돌아서 피 채우고. 그렇지. 다 채우진 않아. 그래도 뭐 치고 빠지기 좋았다.
각오해!
넌 내 세계 아니야.
그래, 아니 또 다른 데이터 그래 한번 더 쌓아볼까? 절망! 리치베인. 리치베인 또 뭐야?
세계의 경계다.